사순절 삼십일 일째 성경 읽기 본문은 디모데전후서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의 또 다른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를 가르치고 있던 디모데에게 쓴 서신들입니다. 목회자에게 쓴 편지이기에 바울의 목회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 출신으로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 태어났고 어릴 때부터 어머니 할머니에게 신앙을 배웠습니다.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 바울과 실라와 함께 동행하며 사역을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디모데가 사역했던 에베소는 번창한 도시와 문명을 자랑했지만 우상숭배와 함께 다양한 철학과 이단적인 가르침이 늘 교회의 도전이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디모데 전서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의 지도자로서 가르치는 사명을 담대히 감당하며 복음을 위한 선한 싸움에 임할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의 구성은 일 장에서 디모데의 임무를 설명하면서 충성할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거짓 교사 알렉산더와 후메내 같은 사람을 대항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격려합니다. 바울은 직분을 맡기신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이 도입부의 말씀을 마칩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 삼 장까지는 에베소 교회 문제에 관한 권면이 있습니다. 먼저 기도에 대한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복음의 삶을 위해서 이 땅의 지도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교회 지도자에 대한 지침을 말하는데 감독과 집사들은 가정과 관계와 생활의 태도에서 본이 되는 인격과 청렴함을 갖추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찬송시를 덧붙입니다. 사 장부터 육 장 전반부까지는 경건한 삶과 다양한 성도들을 대하는 지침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음식물이나 결혼을 금지하는 거짓 교리를 지적하고 바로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지으신 것은 감사함으로 받으라고 말합니다. 또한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연단되고 절제하며 사명에 헌신할 것을 권면합니다. 다양한 교회의 성도들, 과부나 나이 든 자나 장로나 종 같은 다양한 사람들을 적절히 경우에 맞게 잘 대하고 그들을 깨우치고 가르치고 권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권면합니다. 육 장 마지막 부분은 디모데의 임무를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마지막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찬송시가 나오고 디모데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수행할 것을 격려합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감옥에서 자신의 죽음을 예상하면서 쓴 그의 마지막 서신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라고 부르면서 그의 개인적이고 특별히 아끼는 제자에 대한 애틋한 감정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배신한 사람들을 언급하는 그의 섭섭하고 쓸쓸한 마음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의 구성은 일, 이 장에 복음의 소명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라고 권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르며 두려워하지 말고 갇힌 자 된 바울을 부끄러워 말고 복음을 위하여 세워진 자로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충성된 사람들을 가르쳐서 또 다른 사람을 지도할 수 있는 지도자로 양성하라고 합니다. 디모데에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해지고 좋은 군사가 되라고 하고 있고 또 운동선수나 농부의 마음처럼 절제하며 수고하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담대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자기를 깨끗하게 하여 주인된 하나님 앞에 귀히 사용되는 그릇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삼 장부터 사 장에는 거짓 교사들에 대항하며 항상 말씀을 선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세에 악한 세상 풍조 가운데 있지만 성경 말씀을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 장의 마지막 결론적인 인사로 바울은 자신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의의 면류관을 기다리는 자로 설명하면서 개인적인 부탁과 함께 끝인사를 전합니다. 우리 모두 교회에서 지위가 어떠하든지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는 어떤 작은 모임에서든지 혹은 가정에서든지 구성원을 이끌고 지도해야 할 사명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이 자신의 영적 제자이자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주는 이 사랑의 권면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통해 부름받은 사명을 깨닫고 교회와 공동체 가운데 충성된 일꾼 되기를 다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복음의 사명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깨끗하게 준비되게 하시고 복음과 함께 고난도 받을 수 있는 담대함과 자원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의 능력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사랑으로 권면하고 세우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